최저임금 2.9% 인상이
노동조합법 2, 3조 개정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최근 최저임금 인상과 노란봉투법 국회 통과로 기업하시는 분들이 어려움이 많으신데요. 많은 기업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
네.
로봇 청소기가 과연 도움이 될까요?
물론입니다. 한 공장의 사례를 들어보면 저희 리버티 MT1 로봇 청소기를 월 70만 원 구독 서비스를 도입한 후 청소 인건비가 30% 절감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리버티 연간 구독료는 840만 원인데 기존 1인 인건비는 연 2,400만 원이었습니다. 투자 비용 회수 및 추가 이익까지 1년에 인건비 1,500만 원 이상 절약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연 1,500만 원. 경험해보니 이게 진짜 장기적인 투자더라고요.
힘세고 똑똑한 내 친구 리버티 휴로보틱스.